과연 40.61. 이거 매도 실현 아니죠? 그리고 42.38까지 올리면서 매수 실현입니다. 안녕하세요. 비트맨 탑클래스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쉽고 빠르게 돈 버는 비트맨 트레이딩 실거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또 모의거래 쭉 해보다가 저번 트레이딩과 마찬가지로 일정한 폭으로 횡보하면서 실현율 좋은 횡보 박스권에서 이제 또 실거래 한번 해볼 텐데, 지금 검은콩 매매기법 매도 타점 나와서 급하게 녹화 시작했거든요. 타점 유지해준다면 오늘 첫 진입은 매도로 진입 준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래꼬리 남기면서 올리고 있지만 매도 타점 깨지진 않았기 때문에 바로 오늘 첫 진입 5만원으로 진입해보겠습니다. 네, 오늘 첫 진입 5만원 바로 진입해봤고 결과 한번 기다렸다가 확인해볼게요. 조금씩 떨어지고 있는데 과연 네, 지금 90.50. 네, 더 떨어지면서 깔끔하게 매도 실현해줬습니다. 이렇게 또 오늘 첫 진입한 거래는 검은콩 매매기법 타점에서 매도 1회차 깔끔하게 실현해줬고요. 계속해서 또 다음 타점 기다려볼게요. 네, 좀 올리면서 이번엔 피보 매도 타점 형성됐습니다. 한 번 더 매도로 진입해봐도 되겠죠. 지금 강하게 올린 가격 타점 유지해줄 것 같으니까 5만원 바로 매도 진입해보고요. 윗꼬리 남기면서 떨어지는 가격 이대로 더 떨어지길 바라면서 결과 기다려보겠습니다. 다시 많이 올렸는데 과연 네, 지금 25.63까지 떨어지면서 이번 거래 매도 실현입니다. 좋습니다. 피보 타점으로 또 이번에는 매도 1회차 실현해줬네요. 검은콩 타점에 이어서 피보 타점까지 매도로 1회차 줄 실현 이어가고 있고요. 저항받아서 크게 빠질 것 같은 구간까지 접어든 것 같으니까 또 유심히 지켜보면서 다음 타점 기다려보겠습니다. 더 올리면서 또 한번 피보 매도 타점. 네, 지금 살짝 걸쳐있는데 이거 매도로 그냥 타점 깨졌네요. 네, 이러면 진입하지 않겠습니다. 애매하게 걸쳐있다가 피보 타점 깨졌으니까 이번 거래는 관망할게요. 더 떨어지긴 하네요. 확실한 타점이 아니었으니까 진입하진 않았는데 지금 가격은 계속해서 우상향하고 있지만 거래 시작하고 조금씩 저항받는 모습 계속 나오면서 줄매도 결과 이어서 나오고 있습니다. 확실한 변곡 매도 잡을 만한 타점 나오면 진입하는 것으로 하고 일단 계속해서 관망 이어가 보겠습니다. 갑자기 너무 빠져버리네요. 이러면 오히려 매수 타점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좀만 더 지켜보다가 그럼 매수 진입 한번 고려해 보겠습니다. 네, 아래꼬리 남기고 올리는 모습 좋습니다. 바로 매수로 1회차 5만원 진입하겠습니다. 네, 바로 진입했고 지금 계속 타점이 깨지긴 했는데 이대로 계속해서 올릴 수 있습니다. 이대로 쭉 더 올려주길 바라면서 결과 기다려볼게요. 줄매도 결과 끝내고 매수가 나와줄지 과연 40.61. 이거 매도 실현 아니죠? 그리고 42.38까지 올리면서 매수 실현입니다. 네, 지금 살짝 떨어졌던 가격 매도 실현 못하고 다시 올려주면서 지금 7연속 줄매도 결과 끝내주면서 매수 결과 나왔습니다. 정확하게 매수 나오는 타점에서 바로 1회차 매수를 실현했고 오늘 지금 두 번만 더 실현하면 보증금 300만원 넘길 것 같으니까 빠르게 두 번 더 실현하는 것으로 목표 잡고 트레이딩 계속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 쭉 더 올려주면서 깔끔하게 매수 실현해줬고 이러면 또 상단선까지 뚫렸기 때문에 피보 매도 타점 한번 고려해볼 수 있겠죠. 좀 더 지켜보다가 매도 진입 한번 고려해보겠습니다.
오늘 또 모든 거래 1회차 줄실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계속해서 이어가 봐야죠. 좋습니다. 타점도 깨질 것 같지 않고 바로 매도 진입해볼게요. 5만원으로 네, 바로 매도 진입하겠습니다. 자, 윗꼬리 남기면서 좀 다시 떨어지는 변곡 잡아낼 수 있을지 결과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더 떨어집니다. 자, 과연? 자, 멈춰있고 네, 떨어집니다. 이번 거래도 피봇 타점에서 깔끔한 1회차 실현. 오늘 피봇 타점 실현율도 굉장히 좋고 줄매도 구간에서 추세 타점 다 잡아서 진입하지 못했지만 매도 결과 끝나고 나오는 매수, 매수 끝나고 나오는 매도 깔끔하게 다 잡아내면서 1회차 줄 실현 가져오고 있습니다. 오늘 그럼 마지막 타점까지 깔끔하게 1회차 실현으로 마무리해보겠습니다. 매수 톡 찍고 떨어지면서 이거 매수 실현이죠? 네, 맞습니다. 매수 결과 나왔고 이러면 또 이번엔 검은콩 매매기법 매수 타점까지 형성이 좋습니다. 오늘 첫 거래 진입 빼고는 전부 다 피봇 타점으로 진입했던 것 같은데 마지막 타점은 또 검은콩 매매기법으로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 일단 타점 유지해줄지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매수 진입해도 될 것 같습니다. 올리는 힘 좋고 바로 5만원 매수로 진입합니다. 자, 과연 오늘 마지막 거래까지 1회차 실현으로 오늘 또 모든 거래 1회차 실현 익절 마무리할 수 있을지 결과 한번 기다렸다가 확인해보겠습니다. 거래 시작합니다. 과연? 네, 지금 갭이 15.56이니까 매수 실현입니다. 네, 매수 실현하고 떨어졌고 매수 결과 바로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오늘 실거래 트레이딩 모든 거래 1회차 줄 실현으로 마무리하면서 보증금은 300만원 돌파했습니다. 오늘 또 탑클래스점의 피봇 매매기법과 검은콩 매매기법으로 깔끔한 트레이딩 선보여드렸는데 물론 뭐 항상 1회차 실현만 하는 건 아니지만 오늘 이 10분 정도 잠깐 트레이딩 한 것만 보셔도 탑클래스점 매매기법들의 신뢰도 굉장히 높다는 거 충분히 확인하셨겠죠? 초보자분들께서도 이렇게 단순 매매 기법만으로도 충분히 높은 실현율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영상 본문에 나와 있는 탑클래스점 1:1 문의하기로 문의하셔서 이 모든 매매 기법들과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실거래 트레이딩 녹화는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탑클래스점이었습니다.